드라마 연인 이십 화 선공개, 장현의 강렬한 등장으로 시청자 열광. 엠비씨 드라마 연인이 이십 화 선공개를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에피소드는 장현이 인조와 맞짱을 뜨며 펼치는 역동적인 장면과 강렬한 대화가 큰 감동을 선사했다. 인조는 역관으로 장현이 정해진 것에 큰 당황을 한다. 청에서 역관을 정해줬다는 것은 인조에게 큰 위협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장현은 자신이 아꼈던 소현세자와 같은 역관이라고 밝히며 인조의 가장 민감한 부분을 찌른다. 장현의 뒤에는 각화청이 있어서 인조가 함부로 행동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무엇보다 장현의 눈빛이 매우 강렬하게 나타나면서 자신의 정체를 알리고 있다. 인조를 가장 찔리게 하는 부분은 바로 자신이 아꼈던 소현세자라는 점을 강조하며 이는 그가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 중 하나이다. 소현세자를 중심으로 심양의 포로들이 역도로 몰리고 상황이 긴장을 끌고 있는 가운데 장현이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반전된다. 처음에는 청지명에서 장현을 고문하며 잔혹한 모습을 보여줬던 장현이지만 이후 산전수전에서 꾸준한 성장을 거듭해 완벽한 파트너로 거듭나고 있다. 청에서는 장현을 처음 만났을 때는 잔혹한 인상을 주었지만 그가 왜 이렇게 든든하고 기골이 장대한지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된다. 이는 청오랑캐가 조선의 임금에게 손자들은 잘 지내냐는 아이러니한 상황으로 이어진다. 드라마 연인은 연인의 가치를 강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시 조선 안에서 다양한 인간들의 선택들과 관계들을 다루면서 사극으로서의 매력을 뽐내고 있다. 청구와 조선의 대결이 아니라 자신을 붙들고 놓지 못하는 자와 자신을 내려놓고 의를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생명을 건 싸움이 펼쳐지고 있다. 소현세자는 포로들이 역도로 몰리자 자신의 아픈 몸을 이끌고 인조에게로 향한다. 강비는 세자가 실족하면 모든 사람들이 노린다고 말하며 오히려 자신을 지키라고 조언한다. 소현은 자기를 내려놓고 가난한 백성을 위해 희생적인 길을 걷고 있으며 이는 장현과 매우 닮은 행동이라는 점이 강조된다. 결국 이 드라마에서는 슈퍼역관 장현이 과대망상 임금과 조정 세력들에 맞서 소현세자의 뜻을 이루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장현의 등장, 드라마의 전개에 큰 변화 예고. 장현의 등장은 드라마의 전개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장현은 소현세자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인조를 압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또한 장현은 각화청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인조와 조정 세력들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장현의 등장으로 인해 인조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더욱더 집착하게 될 것이다.
장현은 소현세자의 뜻을 이어받아 조선의 개혁을 위해 노력하게 될 것이다. 두 사람의 대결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높일 것으로 보인다. 장현과 소현세자의 관계, 드라마의 핵심. 장현과 소현세자의 관계는 드라마의 핵심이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공통적으로 조선을 위해 싸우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장현은 소현세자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소현세자는 조선의 개혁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드라마의 주제인 사랑과 희생을 잘 드러내고 있다. 장현은 소현세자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진실을 밝히고자 하며 소현세자는 조선 백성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는다. 두 사람의 사랑과 희생은 시청자들의 감동을 자아내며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일 것으로 보인다. 드라마 연인.